복습.
여게스트 오면 무슨 로맨티스트 알렉스 빙리에서 훈훈한 척 내자고 없는 수작으로 허리 감는 거 보면 알렉스 화분으로 존나 세게 후리고 싶음. 그렇게 많은 여게스트랑 시그널 오갔는데 막상 하루 이틀 만나고 나가리 되는 거 보면 이유가 있는 거야. 네가 자신 방송이 재밌으니까 시청자들한테 후원해달라고 징징대는 게 따뜻하게 돈 버는 거라고 생각해? 네가 하는 게 사이버 구걸이야. 크크크. 진화된 버피쉬랑 뭐가 달라 멍청아. 크크크. 그리고 맨날 남 깎아내리고 싸우는 약빨방 같이 저급한 컨텐츠로 돈 버는 게 따뜻하다고 생각하니? 나중엔 이 자식한테 이렇게 방송에서 돈 버는 거 보여줄 수 있을 것 같아. 맨날 말끝마다 욕 붙이고 시청자 비하하고 싸우고 그러는 모습 보여줘봐. 니 추하게 돈 버는.
자, 오랜만에 해보는 또 코트를웃겨라 시간이 다가왔습니다. 오늘 총상금 문상 100만원을 가지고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웃긴 만큼 객관적인 데이터로 드릴 테니까요. 채팅창에 크크크가 많이 올라오는 뭐 그런 순서라든지 이런 것들로 해서 드릴 테니까 한 명에게 이제 최대 상금은 이제 뭐 5만원 정도가 되겠네요. 자, 그럼 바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코트를웃겨라 시작해볼게요. 다음 코린이 날.
안녕하세요. 5살 윤태훈입니다. 오늘은 어린이날이니까 치킨을 주세요. 주지 않으면 너희 주지를 잘라놓을 테야.
진짜로 웃지마 개야. 볼게요.
국가야, 우리 어쩌다 이렇게 됐을까?
응. 나 오빠 진짜 좋아해. 웃지 말고. 나 어떻게 해야 돼요?
<laughs>
진짜요?
내가 나는 아니라고 한 적 없어. 그냥 단지 너와 시작하면 미래가 두려울 뿐이야.
오빠, 그런 거 결정하지 마. 미래는 결정하는 게 아니고 현실이 중요한 거야.
오,
과거, 미래 따질 거 없어. 현실이 중요한 거야.
씨발, 그럼 진짜 확 질를까?
질러!
와파스 너무 없는데? 이거 실화야? 어! 미안해요.
와, 씨발. 같다 진짜.
어, 미안해요.
아, 씨발. 아, 씨발 존나 더럽다 진짜. 구라 안 치고. 야, 실화냐? 국가 방귀 수준 실화냐? 와, 진짜 씨. 가슴이 웅장해진다. 씨발. 세계관 최강자의 방구다. <laughs> 그러니까. 다음
저기요! 네? 저랑 사귀실래요?
아, 못생기고 뚱뚱해서 싫어요.
우와, 정직하네.
다음 코석규 고백의 자유를 주장하는.
당장 꺼져 이 개새끼들아. 여기 내 구역이야. 내가 만든 내 세상이야. 꺼져 이 개새끼들아.
내가 언제 그렇게 찐따같이 했어? 카리스마 있게 했는데 나는. 다음 우리 빵꾸님.
어, 미안해요.
<laughs> 그거를 곳에 따라하네. 친구랑 목욕탕 간 코트.
아, 씨, 서면 나온다고. 아, 서면 나온다니까.
아, 좀 뭔가 아쉽다. 좀 더 뭔가 있으면은 <laughs> 괜찮을 것 같은데. 아, 뭔 느낌인지 알 것 같아. 한모름경을 얘기한 것 같은데 죄송한 전혀 아니고요. 이렇게 뚱뚱하다 그래서 뭐 뚱뚱한 사람 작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전에도 얘기했지만 소아비만인 사람들은 소아비만인 상태에서 이렇게 성장기까지 쭉 거친 사람들은 작고요. 아, 내 팬들이랑 진짜 한번 정모를 할 수도 없고 목욕탕에서. 저는 쪼그려 앉아있으면 땅바닥에 닿아요. 뭔 말인지 알겠죠? 코트의 로맨스 현실.
코트 형? 너네 코트 형 어떻게 생각해?
나 코트 오빠 좋다. 나 코트 오빠 좋아.
남자로서. 아, 못 만나봤어?
나 코트 오빠 만났었어.
실제로?
응.
어때?
같이 술도 마셨었어, 따로.
어때? 어때?
동서 없이.
어때?
착해, 재밌어.
착해, 재밌어, 끝. 너는?
착해, 재밌어.
끝.
<laughs>
착잼이라. 착잼. 그래, 그 정도라도 돼서 다행이다. 착잼. 착잼남이네. 자, 다음 일본 놈들에게 독도 이행시. 독,
독도 줄게. 어.
도.
도쿄 내놔 그 대신, 이 스발놈들아.
와, 참 재밌다. 와, 멋있어. 자기 나름대로. 아, 삼행시 하라 그랬지 코트 형이. <laughs> 뭘로 해볼까? 어? 독도. 독도 줄 테니까 도쿄 내놔. <laughs> 개꿀 재미구만. <laughs> 재밌다. 씨발 새끼. 코트의 고백을 거절하면?
야, 내가 해달라고 했어? 어? 네가 해준다고. 씨, 진짜. 야, 성격 X같이 생겨가지고 만나줬더니 개 같은 소리 해? 씨. 와!
야, 이건 상황이 안 맞지. 여자한테 뭔가 뜯어먹을 게 있어가지고 이제 하정우가 그렇게 한 건데, 이런 상황은 나는 없지. 여자가 이렇게 나한테 해야지. 풍 준다며, 풍 준다며, 피 빨린다며, 씨마. 만나줬더니 개새끼가 진짜 사귀자 그래? 이런 돼지 같은 새끼를 봤나? 이런 거지. 여자가 딱 저걸 하면 맞지. 자, 다음 오일 마사지 받는 코트.
그래, 시작해봐.
오빠 시작할게요.
아.
오빠 3만원? 오빠 3만원 오케이?
2만 원.
3만원. 3만원 오케이?
2만 원.
알았어.
<laughs> 2만원 주자 얘. 네가 2만원 원했으니까 2만원 줄게. 그래, 이 정도는 줄 수 있지. 이 정도는 이제 문상을 주는 거지 얘들아. 뭔 말인지 알지?
꼬꼬까까.
다음 코 꼬까 꼬까.
미안해요. 똥 쌌어요. 냄새 맡아보실래요?
<laughs> 말도 비슷하다.
미안해요.
미안해요.
아니 근데 씨, 아니 진짜 이 새끼 진짜 와 뗀다. 다음 코트 방송 온.
어디서부터 말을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내가 어제 봤잖아. 퐁당퐁당 열심히 부르는 거 봤잖아.
개새끼가 진짜, 아 진짜로, 아 진짜야. 노마이크 게임 방송을 어떻게 하니 친구야.
표정 있잖아.
목소리가 안 나오는데 방송을 어떻게 하라는 거야 씨. 존나 씨 말도 안 듣고 이 개새끼야. 아 진짜 씨 목소리 안 나온다고.
키키.
근데 마지막으로 진짜 투표 한 번만 해보면 안 될까? 아이 개새끼들아, 목 진짜 아프다고 씨발놈들아.
랄프야, 따뜻한 것 좀 갖고 와봐.
공감 능력이 없냐 진짜 너무하네. 1번 3번 찍은 10세기들.
따뜻한 것 좀 갖고 와봐. 그래, 뭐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방송하는 거지 뭐. 아, 근데 진짜 목이 아팠어. 자, 다음 꾸방년.
오빠, 나 어떻게 해야 돼요? 오빠, 아, 오빠 미안.
<laughs> 아니, 꾸까 방구 진짜 존나 씨발 치트키네. 아, 개웃기네. 이거 너무 웃긴다. <laughs> 넘어갈게. 코트가 꾸까에게.
내가 널 많이 좋아해. 근데
뭐야.
다른 사람들도 널 많이 좋아하는 것 같아. 넌 너무 특별하고 또 빛이 나고 보잘것없는 내가 널 좋아한다는 게 네 입장에서 어떻게 생각이 될지 모르겠다.
와, 근데 존나 좀 달달하다.
근데 이 순간만큼은 내가 이거를 솔직하게 너한테 얘기를 하고 그러고 싶어. 너한테 난 아무것도 아닐지라도 나한테 넌 너무나도.
아, 이렇게 해야겠구나 앞으로. 존나 sweet하다, 맞지? 되게 진정성 담겨있는 sweet함이네. 앞으로 요 메타로 가자 얘들아. 괜찮네. 코트가 피나를 좋아했던 이유.
야, 나 이 twerking이 왜 이렇게 좋은지 모르겠어. 궁뎅이 그냥 해가지고 그냥 막 궁뎅이를 막. 야, 그거 보면은 정말, 아, 죄송합니다.
걸렸네. <laughs> 기체조 훈련사.
자, 코트님, 귀체조로 상처받은 마음을 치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양손에 검지를 세워주세요. 그 다음 관자놀이를 눌러줍니다. 그 다음 양손을 돌려주세요. 이 비용신 새끼야.
복습.
여게스트 오면 무슨 로맨티스트 알렉스 빙의해서 훈훈한 척 내자고 없는 수작으로 허리 감는 거 보면 알렉스 화분으로 존나 세게 후리고 싶음.
그렇게 많은 여게스트랑 시그널 오갔는데 막상 하루 이틀 만나고 나가리 되는 거 보면 이유가 있는 거야. 네가 자신 방송이 재밌으니까 시청자들한테 후원해달라고 징징대는 게 따뜻하게 돈 버는 거라고 생각해? 네가 하는 게 사이버 구걸이야 크크크. 진월앤 버핏이랑 뭐가 달라 멍청아 크크크. 그리고 맨날 남 깎아내리고 싸우는 약빨방같이 저급한 컨텐츠로 돈 버는 게 따뜻하다고 생각하니? 나중엔 이 자식한테 이렇게 방송에서 돈 버는 거 보여줄 수 있을 것 같아. 맨날 말끝마다 욕 붙이고 시청자 비하하고 싸우고 그러는 모습 보여줘봐. 니 추하게 돈 버는.
계속 할 거야, 비응신 새끼야. 다음 유륜 질사갈. 아니 하다 하다 닉네임으로 이런 혼종은 처음 보네. 유륜 질사갈비. 아니 뭐야 이거.
우리 모두 즐겨요 유륜질사 갈비. 아.
진짜 진짜 싫어. 다음 그의 학창시절 고백으로 혼내주는 법.
태훈아, 윤태훈, 이제 수업 시간이야. 그만 자고 일어나야지.
어떤 씨벌 새끼가. 야, 김미진, 너 내가 자는 거 깨우지 말라 그랬지? 이런 개새끼. 야, 너 나 한 번만 더 깨우면 있잖아. 애들 다 보는 앞에서 너한테 공개 고백해가지고 너 망신 준다. 이 씨 새끼야. 어? 그만 깨워. 알겠지? 응. <clears throat>
야! 그 정도 아니야. 다음 코트 국가 방구 냄새.
그냥 그 정도만 맡아놨지 진짜 여자의 방구 냄새는 난 잘 모르겠어. 여자의 방구 냄새는 좀 다르지 않을까? 그리고 방구의 완성은 얼굴 아니에요? 방환얼 아니에요? 방환얼? 그쵸? 솔직히 이거 인정?
아니 과거에 법 카테고리가 다 나오네. 하도 방송에서 이 얘기 저 얘기 많이 해놔가지고 방아널이다. 근데 방아널도 맞는 건 얘기 같아. 방구의 완성 얼굴이지. 그러니까 딱 이런 거지. <laughs> 국가 같은 경우는 냄새가 딱 그 김치 방군물, 김치 방구 냄새. 샷건 바로 후려갈기는 김치 방군물이 나왔겠죠. 신호등이.
신호등 똥구녕 차가 차지 운전자가 보지 윤태훈은 돼지.
친한덩이 똥꼬녀 차가 차지 운전자가 보지.
아니 뭐 하시는 분일까? 그의 아들 폭풍의 전학생.
자, 오늘은 전학생이 왔어요. 윤태준, 인사.
예, 안녕하세요. 새로 전학 온 윤태준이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릴게요. 에.
야, 쟤 그 사람 아들이래. 뭐? 누구? 아, 그 사람. 미스터 식비르. 뭐? 미스터 식비르? 그 노래하는 알라우 아크바르?
지랄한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부배입니다. 자, 이번에 할 식품 리뷰는요, 짠! 개씨 같은 쇠고기 장조림입니다. 싸가지 없는 통조림인데요. 자, 일단 이걸 싸서, 아이 씨발. 좋아요. 냄새가 아주 같아. 미친.
<laughs> 개씨 같은 소고기. 싸가지 없는 장조림. 싸가지 없는 장조림 뭐야? 존나 웃기네. <laughs> 오랜만에 들으니까 웃기다. <laughs>
저를 밀쳐버리는 바람에 죽을 뻔했습니다.
그런 적 없어요?
그런 적 없다고?
어허.
어허? 아버지 장례식도 안 간 새끼야 갔다 왔다고?
갔다 왔어요. <laughs> 어허.
어허? 이상했어요? 여중생
띠리링.
섹스 이상해?
이상해.
한창석 씨 80만원 먹튀 사건 해명하세요.
어허. 어허.
뭐? 그런 적 없다고?
그런 적 없어요. 어허.
닥치고 아버지 장례식장 안 간 거 해명해.
다녀왔어요.
뭐? 다녀왔다고?
어허.
섹스 보지 뭐? 띠리리.
띠리링.
에베베? 창석이 형 요술가루 뿌려줘.
어허.
뭐? 마약가루라고?
요술가루예요. <laughs> 어허.
요술 마약가루야? 마약가루
아, 이 새끼도 웃겼다. 너 많은 줄게 너도. 본인이 한 게 아니긴 하지만 아, 웃겼다 이거. 아, 진짜 개웃기네. 근데 내가 봤을 때는 내가 좀 더 너한테 마음이 있는 것 같아.
아니 저는 근데 이렇게 방송 키고 이런 얘기 하면 진심인지 아닌지 모르겠어요.
아, 나는 근데 더 추해지기 싫어. 괜찮아. 좋은 오빠 동생으로 또 지내면 되지. 내가 쳐다보지도 못할 마음으로 쳐다봤나?
아, 그런 식으로 얘기하지 마요.
근데 오늘 즐거웠어? 돈대 기리기리 돈대 기리기리 돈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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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그러면 여기까지 하고 그러고 나서 이제 또 다음 주에 또 코트루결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코트루결 여기까지 갈게요.
죄송 전혀 아니고요. 이렇게 뚱뚱하다 그래서 뭐 뚱뚱한 사람 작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전에도 얘기했지만 소아비만인 상태에서 이렇게 성장기까지 쭉 거친 사람들은 작고요. 아, 내 팬들이랑 진짜 한번 정모를 할 수도 없고 목욕탕에서 저는 쪼그려 앉아있으면 땅바닥에 닿아요. 예. 뭔 말인지 알겠죠? 아.